고혈압 환자의 목표 혈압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대한고혈압학회는 고혈압 환자의 목표 혈압 수치를 백사십에 구십 미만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식이, 운동 등의 생활 습관 개선과 정확한 혈압약 복용, 그리고 가정에서의 규칙적인 혈압 측정 등 목표 혈압 관리를 위한 노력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혈압은 잴 때마다 다르고 진료실이나 가정 등 측정 장소에 따라 변합니다. 가정혈압을 주기적으로 측정하여 관리하면 심혈관 질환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고 상태 악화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약물 치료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꾸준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흡연과 음주는 혈압을 높일 뿐만 아니라 혈압약의 약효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저염식이를 권장하며 의사와 상담 후 걷기, 자전거 타기 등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평생 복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정상 혈압을 유지한다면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 있습니다. 단, 환자 본인이 판단하고 약을 끊는 것은 금물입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고혈압은 일정 기간 치료가 끝나는 병이 아니라 꾸준히 조절해야 되는 만성질환이기 때문입니다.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혈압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고려합니다. 혈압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금연, 절주, 운동 등 생활습관 개선은 필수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제 치료를 병행해 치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